소속사 같은 부분은 잘 모르겠고 이제 가수 모든 분들께서 이제 그 심리적인 부담 어쨌거나 이제 이제 경쟁하는 이제 프로다 보니까 어쨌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모두가 똑같이 그렇게 부담을 갖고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그리고 저 또한 정말 그 리허설이나 이런 걸 보면서 막 긴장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아 이렇게까지 정말 이렇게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한편으로는 너무나도 부담이지만 정말 저는 너무 그런 모습이 저도 춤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뭐랄까요, 감동받았던 순간이랄까요.
음. 음.
네. 무언가를 준비할 때 굳이 딱 이건 케이팝으로서라는 것보다 약간 구체적으로 이렇게 선을 제가 긋는 건 좀 없는 것 같고요. 뭐 작업을 하게 됐을 때 이번이 정말 우연히 스가와라 코하루상이랑 좀 어느 정도 친분이 있게 돼서 제가 같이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쨌거나 뭐 제가 이제 한국에서 하면 이제 그게 케이팝이 되는 거고 그런 거다 보니 그냥 저는 제 맡아진 임무에 충실을 다했다 할까요?
아.
뭔가 좀 마음이 좀 잘 통하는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어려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시군요. 아, 일본어 다 잘한다. 아, 그러시군요. 혹시 뭐 통역이 어려우면 모모양한테 좀 부탁을 하면 이제 편하니까.
네?
네. 모모양. 모모양.
아, 네, 그래도 되겠다.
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